X가 오분의 삼에서 사 사이에서 정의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에프일은 이라는 조건을 만족을 하고요. 그 다음 에프프라임엑스가 이와 같은 관계식을 만족을 하고 있어요. 에프프라임엑스랑 에프엑스 사이의 관계식이네. 함수 에프엑스의 역함수 지엑스, 역함수 지엑스가 존재하고 미분 가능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골라보세요. 기역부터 하나씩 따져봅시다. 지 이 구해보래요. 자, 역함수 미분 물어보는 거네요. 역함수 미분에 의하면 에프 지이분의 일과 같죠. 이 지 이는. 근데 여기 보시면 에프일이 이가 되면 역함수에서는, 역함수 g에 대해서는 지이가 일이 돼요. 반대로 된 게 역함수니까요. 그래서 얘는 에프 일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에프 일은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면 되죠. 에프 일은 x에다 일 넣어봐. 어, 일 에프일의 제곱. 그 다음 일 빼기 x에다 일 넣어주면 어, 여기 에프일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에프일이 여기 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이의 제곱이니까 사고요. 일 빼기 팔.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칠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죠. 마이너스 사분의 칠. 그거의 역수지. 역수. 음? 칠분의 사. 칠분의 사. 자, 그래서 기역은 맞네요. 니은. 자, 지엑스, 지엑스에 대해서 이러한 관계식이 성립을 하냐고 물어보는데, 자, 우리가 쓸 수 있는 식은 이 식밖에 없어. 이 에프프라임엑스하고 에프엑스에 대한 식. 자, 근데 그 여러분 역함수랑 원래 함수를 이제 합성을 한번 해볼게. 잠깐 어떻게 해줄까? 이렇게 하자. 한번 어, 일단은 요거를 역함수에 대한 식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이걸 이렇게 해볼게요. 에프프라임엑스라는 거는 에프프라임엑스의 역함수가 지프라임이니까 지프라임 에프엑스분의 일과 같습니다. 역함수 미분에 의하면 그게 엑스세제곱 에프엑스의 제곱 분의 일 빼기 엑스제곱 에프엑스의 세제곱이란 식인데요. 자, 여러분 역함수에 대해서는 원래 함수랑 역함수를 합성을 하잖아? 그럼 항등함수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항, 이 항등식에다가 x에다가 지엑스를 대입을 해볼 거야.
그러면 에프지엑스가 만들어지는데 에프지엑스들은 다 x로 바꿔치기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식을 써보면, 자, g fx에다가 x에다가 gx를 넣어주면 에프지엑스니까 x가 돼요. 자, 여기도 넣어주면 gx의 세제곱, 그 다음 에프지엑스는 x죠. x제곱 일 빼기 gx의 제곱 곱하기 어, x의 세제곱, 이와 같이 식이 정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g에 대한 식으로 요 원래 문제에 주어졌던 이 식을 바꿔치기를 했고요. 이 식을 한번 정리해서 니은이 맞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해서 정리를 좀 해보자. 분수꼴이 보기가 싫으니까 x제곱 gx의 세제곱은 g'x 더하기 빼기 x세제곱 gx제곱 g'x 이와 같이 됩니다. 자, 얘를 좌변으로 한번 넘겨볼게. X제곱 gx의 세제곱 더하기 x세제곱 gx제곱 g'x가 g'x다라는 식인데, 여러분 한번 요걸 잘 유심히 보세요. 유심히 한번 보시면 이거 미분한 거야. 곱의 미분의 결과야. x세제곱 gx의 세제곱, 이 함수 한번 미분해 볼래? 이거 미분하면 이렇게 나와. 삼 엑스제곱 gx 세제곱 더하기 x세제곱 곱하기 삼 지엑스제곱 g'x가 돼서요. 이거의 미분은 자, 요 위의 식의 위의 식의 세 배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여기다 삼분의 일을 곱해주면 식이 똑같겠죠. 곱의 미분. 혹은 아니면은 뭐 부분적분이라고 생각을 해도 좋아요. 곱의 미, 원래 부분적분이 곱의 미분에서 나온 거거든. 그래서 어, 어떻게 하냐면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부분적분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x세제곱 gx제곱 g'x dx 이거에서 이 부분이 음, x세제곱 삼분의 일 gx 세제곱의 미분이야. 그래갖고 이걸 부분적분을 써서 정리해보시면, 그렇게 해서 부분적분으로 해서 열심히 정리를 해, 양변을 이렇게 적분을 해보라는 거지. 똑같이 이렇게 다 적분해서 정리를 해보시면 이러한 식이 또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곱의 미분이나 부분적분이나 사실 같은 겁니다. 부분적분 공식이 곱의 미분 공식에서부터 파, 이게 파생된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식에서 우리가 뭘 생각을 할 수 있냐면 g를 미분한 게 x세제곱 gx를 미분한 거에 삼분의 일 배랑 똑같다는 말은 gx가 삼분의 일 x 세제곱 gx 제곱하고 세제곱하고 똑같은데 거기에 적분상수 c가 있었던 거죠. 이거 양변 미분해보면 똑같이 이 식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식을 알 수 있고요. 자, 지금 지 이가 일이란 걸 알기 때문에 이 식에다가 이를 넣어보면 여기다 x에다 한번 이 넣어봐. 그럼 좌변은 일이죠. 우변은 x에다 이 넣어보면 삼분의 팔. 그 다음 지 이는 일이니까 생략하면 c가 되고 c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c가 마이너스 삼분의 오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그래서 니은이 맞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디귿 지 일이 이에서 이분의 오 사이에 있냐 라고 물어보고 있는데요. 음, 자, 이 위에 식이 성립하는 거 알았으니까 여기다가 일을 대입을 해보면 되죠. 지 일이 삼분의 일 지 일의 세제곱 빼기 삼분의 오다. 이런 관계가 성립을 하죠. 자, 여기서 지 일을 선생님이 한번 a라고 한번 더 볼게요. a 값을 구해볼 건데, 자, 양변에 삼 곱하고 그래서 오른쪽으로 다 넘겨주면, 자, 이런 방정식인데 이 방정식의 근이 바로 지 일이죠. 그럼 이 방정식의 근이 이것이 이하고 이와 이분의 오 사이에 존재하느냐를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근데 자, 보세요. 지 일이 지금 a니까 아, 어, 지금 이 f란 함수는 f란 함수는 정의역이 x가 삼, 오분의 삼에서 사에 있는 함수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떤 y에 대응되겠죠. 그럼 역함수에서는 반대로 y였는데 이게 x로 대응되는 거야. 근데 역함수의 치역은 오분의 삼에서 사 사이에서 존재할 겁니다. 응? 그 역함수랑 원래 함수는 정의역과 치역이 다 바뀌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g를 a라고 했으면 a 값이 역함수 g의 치역이죠. 그러니까 a는 오분의 삼에서 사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자, 그럼 이 방정식의 근이 오분의 삼에서 사 사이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되는데, 삼 차 방정식은 삼 차 방정식의 해 같은 거 구하려면 삼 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봐야죠. 자, 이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y prime. 자, 미분해 보시면 삼 에이 플러스 일 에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자, 미분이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아래로 볼록하게 가는 그래프니까 그 원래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삼 차 함수 그래프는 마이너스 일까지는 증가하다가 일, 일부터는 일까지 감소하고 일 이후에는 다시 증가하는 이런 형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가. 자, 그러면은 자, 근데 a 값이 존재할 수 있는 범위가 오분의 삼에서 오분의 삼에서 사 사이에서 존재하니까 이 부분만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자, 그럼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음, 자, 한번 보면은, 자, 이 그래프. 자, 오분의 삼이면 얼마니? 오분의 삼. a가 오분의 삼이면 오분의 삼의 세제곱 빼기 오분의 구 빼기 오인데요. 이거는 백이십오분의 이십칠에서 뭐 오분의 구 빼고 오 빼니까 음수죠? 음수예요. 그 다음 일 넣어주면 일의 세제곱 빼기 삼 빼기 오는 이것도 음수죠. 음수. 마이너스 칠이니까. 그리고 사, 자, 이제 여기 이에서 이분의 오 사이에 있느냐고 물어봤으니까 이를 넣어보세요. 이의 세제곱 빼기 이, 삼은 육 빼기 오니까 얘도 음수예요. 자, 근데 자, 이분의 오를 넣어볼게요. 이분의 오를 넣어보면, 음, 이분의 오를 넣어보면 팔분의 백이십오 빼기 이분의 오, 삼, 십오 빼기 오인데 이거 팔, 이분의 십오는 칠 점 오고요. 이거 십이 점 오쯤 되죠? 이거는 팔, 일은 팔, 팔, 오, 사십. 한 십오 점 얼마니까 이거 양수네. 자, 그래서 뭐 할 수 있냐면 이 그래프는요, 오분의 삼일 때 음수고요. 일일 때도 음수예요. 그리고 여기가 극소값이고요. 이일 때도 음수입니다. 이일 때도 음수예요. 아까 이일 때 조사해봤죠? 근데 이분의 오일 때는 양수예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리고 사까지밖에 못 그리죠. 이게 지금 치역이 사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음, 오분의 삼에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이 방정식의 근은 이하고 이분의 오 사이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선생님이 이거 원래 사이값 정리만 써서 풀어도 돼. 그냥 여기에다가 이 식에다가 a에다가 이 넣어보고 a에다가 이분의 오 넣어서 a가 이일 때 값이 음수고 a가 이분의 오일 때 값이 양수란 거 말면 이와 이분의 오 사이에서 이 방정식의 근이 꼭 존재하는 걸 알 수 있거든. 그런데 이게 혹시 요거 말고 또 지일 값이 지일이 a인데 이게 말고 다른 데서도 혹시 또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게 의심이 돼서 선생님이 삼 차 함수 그래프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려서 어, 정말로 한 개에서 만나는지 확인을 한 겁니다. 물론 이 문제를 답만 빨리 구하려고 하면 사이값 정리, 여기다가 사이값 정리만 적용을 해서 풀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문제 키포인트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종합적으로 다 들어가고 있는데, 자, 첫 번째는 역함수 미분 개념이 들어갔습니다.
역함수의 미분 g prime x는 어, 역, 어, f prime 원래 함수에다가 gx 값을 넣은 거분의 일이야. 여기가 x일 때 여긴 gx가 들어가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 좌변에 있는 이거에서 prime만 떼고 그냥 prime만 뗀 값을 그대로 괄호 안에다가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걸 이용을 해서 이제 기역 같은 거 아까 확인했었죠. 다음 니은 같은 경우는 어, 자, 조금 좁혀서 해보자. 자, 니은은 음, 저기 역함수의 성질을 좀 이용을 한 거죠. 역함수 성질. 어, f에다가 gx를 넣으면은 x가 된다. 이런 성질을 이용을 해서 저기 이, 이 식에다가 x 대신에 gx를 넣어서 열심히 정리를 했어요. 그리고 곱의 미분 이었다는 걸 식을 정리를 했더니 곱의 미분 결과였다는 거, 또는 부분적분을 써주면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거를 파악을 해서 식을 정리를 해주게 되면 니은식이 나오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 디귿 같은 경우는 어, 방정식의 근 지일을 a라고 했을 때 그 a 값이 이에서 이분의 오 사이에 존재할 수 있느냐, 방정식의 근 구하는 문제였는데, 뭐 요거를 그 삼차함수 그래프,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의 x좌표가 방정식의 근임을 이용을 하는 거, x좌표가 방정식의 근 이금을 이용을 해서 어, 뭐 디귿이 맞는 걸 확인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사이값 정리를 써서 디귿이 맞는 거를 확인할 수도 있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내용이 한꺼번에 들어간 문제가 되겠습니다.